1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아, 링이 꽉 차네요. 네.
체중이 이제 점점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 체급은 RSC나 RET보다도 KO도 한번 노려볼 만한 체급입니다.
네. 푸른색 경기복이 김동회, 붉은색 경기복이 상무의 조덕진. 한 점을 먼저 조덕진이 얻어냈습니다. 로프로 거칠게 몰아붙이고 있는 조덕진 선수입니다. 가볍게 라이트 잽을 던지고 있습니다. 김동회 선수는 왼손잡이 선수입니다.
네.
로프로 등지고 있는 김동회, 또 한 점 추가하는 조덕진.
조덕진의 그 선제 공격이 주요하네요.
네, 3대 0이 됐습니다.
중경기는 홍코너 충북 최고의 홍영석 선수가 2회 1분 36초 만에 RSC 마스마스 마키마로 승리하였습니다.
안면 공격, 가드를 바짝 올려놓고 있는 김동회. 빠지면서 안면 공격 시도를 합니다. 그러나 점수를 연결시키지 못하는 김동회 선수입니다. 아, 이제 한 점을 만회하는군요. 김동회 선수.
네.
3대 1입니다.
김동회는 2-1-2 사우스포 아닙니까?
네.
왼손부터 두 번씩 더블 들어가든가 선제 공격이 필요합니다.
아, 이 지금 왼손 먼저 들어가는 모습이었는데요.
네. 선제 공격을 조덕진 선수에게 빼앗기는 어려워요. 경기 풀기가.
네. 예.
먼저 해야죠, 먼저.
그렇죠.
네.
자, 안으로 과감하게 파고 들어가는 조덕진.
아,
4대1.
뒤로 빠진 과정에서 조덕진 선수 허용을 했습니다.
네.
B링 김기택 심판위원께서는 심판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레프트 잽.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 라이트 하면 조덕진.
B링 김기택 심판위원께서는 심판위원석으로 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점수 4대2입니다. 짧게 안면 공격 시도합니다. 김동회. 상대를 일단 밀어내는 조덕진 선수입니다. 저 라이트 안면까지. 자, 빠지면서 짧게 안면.
네.
1라운드 마무리됐습니다.
먼저 선제 공격.
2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김동회 선수 먼저 해봐야죠.
예.
네, 선제 공격.
자, 김동회 선수가 먼저 적극적으로 나가긴 나가는데요.
네.
정확하게 맞추지는 못했습니다. 점수 6대2가 됩니다. 오히려. 라이트 안면까지. 아, 지금 짧게 안면 공격 성공. 그러나 점수로 연결되지는 못했습니다.
자, 지금 의욕은 지금 좋거든요, 김동회 선수.
네. 예. 라이트 훅.
자, 펀치에 주먹에 힘이 좀 실리질 못하네요.
네네.
아, 좋았습니다.
아, 지금 안면 공격 좋았습니다.
아주 좋은 카운터였어요.
예.
네.
석점차 올리는 김동회.
뭐 한 포인트밖에 되지는 않습니다만 꽤 충격이 갈 만한 그런 펀치였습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경기 리듬을 자기 쪽으로 가져올 수가 있는 그런 주먹이에요.
자, 이게 순식간에 6대5가 됐어요.
아, 네.
순식간에 한 점 차로 좁혀지는 김동회 선수입니다.
자, 복싱이 이렇습니다.
예.
네. 흐름이에요, 분위기.
예. 점수는 6대5 한 점 차. 아, 레프트하면 6대6 동점을 만드는 김동회.
그렇죠. 네, 6대6 됐습니다.
아, 다시 한번 라이트 안면 공격까지 역전에 성공하는 김동회 선수입니다.
네. 이제는 공격에 불이 붙죠?
네.
네. 조덕진 선수가 이제는 급해졌습니다.
그렇죠.
네. 아, 또 걸렸어요.
자, 들어가다 이번에 또다시 안면 허용하고 하는 조덕진.
네.
점수 8대6. 2점 차.
아, 경기 흐름이 또 이렇게 뒤바뀌네요.
순식간에 바뀌는군요.
네.
예. 10대 7까지 벌어집니다. 자, 조덕진 선수 좀 점수를 지키지를 못하는군요.
네. 또 언제 분위기가 또 반전이 될지 몰라요.
그럼요.
네.
라이트 안면.
예, 이승 심판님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
점수는 10대 7 석점 차. 레프트. 아, 짧게 라이트 안면.
네.
자, 입니다.
아, 점수를 벌려놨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또 몸에 너무 힘이 들어가 있다는 뭐 그런 얘기도 해줬는데요.
네.
10대 7입니다. 석점차, 석점을 앞서 나가고 있는 김동회. 역전한 이후에 김동회 선수 몸돌림이 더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길게 레프트를 복부로 노렸습니다. 로프로 거칠게 몰아붙이는 조덕진.
자, 이게 지금 점수로 연결이 안 되네요.
네. 레프트하면 헛치고 마는 김동회. 거리가 미치지 못합니다. 공격해 들어가고 있는 조덕진. 먼저 하겠다는 의지는 분명히 있는데 이게 점수가 잘 되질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가드 위죠? 네, 가게하는 분이.
예.
네, 한 점 올라왔어요.
아, 한 점 만회했네요. 예, 10대 8 두 점 차가 됐습니다. 길게 레프트 훅 11대 8. 코너에서 거친 몸싸움이 있었습니다.
자, 급하게 들어가면 안 돼요.
예.
항상 상대 속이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 라이트 하면 11대 9 한 점 얻어냅니다.
네.
또다시 라이트 하면 점수는 11대 9.
1회전이 끝났습니다.
아, 저 10 3라운드 다시 경기 시작이 됩니다. 길게 라이트 던졌습니다.
자, 지금 조덕진 선수가 지금 몸부터 들어가요.
네.
네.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지금 몸부터 들어가는데.
아, 지금 안면 공격.
네.
자, 점수로 쉽게 연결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길게 김동회. 김동회도 지금 11점에서 머물러 있습니다.
네.
점수 16대 9 2점 차.
아, 정말 점수가 좀 피말리는 점수예요.
김동회가 여기서 달아나느냐, 조덕진이 한 점 차를 따라 붙느냐, 이제 이거 싸움인데요.
네. 자, 한 포인트만 지금 조덕진이 지금 만회를 하면 분위기는 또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앞으로 넘어지고 마는 김동회.
아, 한 점을 달아나네요.
한 점 달아났네요. 김동회 선수가 오히려 달아났습니다.
네. 네.
석점 차가 됐습니다. 점수는 12대 9입니다.
아, 한 점 만회했죠? 네, 조덕진.
네. 12대 10. 3라운드 끝났습니다.
네.
아직 이건 모르겠는데요.
아, 그러면요. 네.
잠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자, 공격을 해보는 조덕진. 아, 12대 11 한 점 차로 좁혔습니다.
자, 이제는 몰라요. 자,
예. 자, 일단 한 점 차까지 잘 따라왔습니다. 라이트 하면 12대 12 동점이 됐습니다.
동점 됐네요.
자, 이 경기 양상이 재밌어지는군요.
네. 자, 이제는 또 체력입니다.
그렇죠.
네. 아, 이건 슬립이고요.
아, 뒤로 넘어지고 맙니다. 뒤로 물러나는 과정에서 중심을 잃고 말았던 김동회 선수입니다.
네. 자, 이제는 체력전입니다.
그렇죠.
누가 훈련량이 많았느냐, 그게 중요하죠.
네. 조덕진 선수가 상당히 좀 적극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12대 12. 짜면 치고 빠져나갑니다. 자, 누가 12대 12 균형을 깨뜨릴 수 있을 것인지, 먼저 깨뜨릴 수 있을 것인지.
네. 자, 큰 주먹보다는 잔주먹이에요. 짧은 주먹.
아, 역전에 성공했네요.
네.
조덕진. 13대 10입니다.
자, 이제 재밌게 됐습니다.
14대 13. 계속 한 점차. 역전에 다시 한 성공한 조덕진. 아, 양상이 재밌네요.
네.
<laughs> 네.
여기서는 큰 주먹보다는 짧은 주먹이에요.
예.
네, 강타.
복부 쪽 파고 들어갑니다. 14대 13. 남은 시간은 40여 초. 라이트 하면
자, 많이 지쳤습니다. 양 선수.
예. 길게 복부. 15대 13 달아납니다. 조덕진.
자, 이러면 김동회 선수가 급해지죠.
네.
자, 저는 무리한 행동 할 필요가 없고요.
그럼요. 여기서 이 자칫하면 감점당하면 이거 치명타입니다.
아, 그러면요.
레프트 훅 라이트까지. 라이트 하면 좋았습니다.
네.
16대 13 석점 차.
네. 자, 이제 김동회 선수가 좀 어려워졌네요.
네.
지금 10초도 이제 채 안 남았거든요.
그렇죠. 라이트 하면 마지막 4라운드. 자, 그대로 경기 마무리되는군요.
아.